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주말 토요일 네, 오전 시간 잘 보내셨나요? 아, 저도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어, 일어나서 이제 삼성전자 소식 두 개를 올려드린 다음에 좀 이제 등산에 갔다 왔습니다. 네. 아, 이제 뭐 가을이 지나가는지 어, 단풍도 많이 피었고, 아, 정말 풍경이 장관이었습니다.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주말에 집에 있기보다는 등산이라든지 또는 가까운 공원에서 몸도 풀면서 외부 활동을 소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극적. 아, 제가 이 소극적이라고 좀 표현을 말씀드린 이유는, 아, 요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상당히 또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제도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무려 삼천이백십이 명 정도 나오면서 나흘 연속 삼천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았다고 해도 요즘 이제 돌파 감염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정말 무서운 것은 이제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치료는 되지만 그 후유증과 그리고 폐 기능의 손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럴 때일수록 위드 코로나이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주식 투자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기 때문인데요. 아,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이제 연령대가 상당히 좀 어머님, 아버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아, 제가 좀 건강을 항상 이제 특별히 좀 유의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 건강해야 이제 주식 투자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바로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염블리 이사가 대형주 종목으로 이제 한마디씩 좀 했습니다. 종목 분석을 좀 했는데요. 그냥 이제 투자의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셀트리온, 혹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 셀트리온 투자하시는 분 계시나요? 네, 혹시 이제 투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미래 전망치가 좋은 종목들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투자에 한번 아, 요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삼성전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다 이제 거의 투자를 하고 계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앞으로 이제 전기차, 자율주행차를 어, 주도할 수 있는 현대차, 이렇게 한번 이제 사추, 이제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한 종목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셀트리온, 삼성전자, 현대차 요 순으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일단 삼전불패 어, 셀트리온의 이제 렉키로나, 네, 좀 써드릴게요. 렉키로나. 네, 요게 이제 이제, 이제 코로나 이제, 이제 걸렸을 때 이제 치료제라고 지금 이야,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관심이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렉키로나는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가 이제 중증으로 발생하는 것을 막는 이제 항체 치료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이제 식품의약품 안전처의 이제 정식, 어, 품목 이제 허가를 받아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유럽에서도 승인 권고를, 어, 획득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어, 셀트리온은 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렉키로나를 투여한 이제 고위험 이제 환자군이 중증으로 이제 발생한 위약군에 대비 무려 칠십이 퍼센트 정도, 어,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 그럼 좀 잘 만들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아, 이는 이제 화이자의 이제 팍스로비드, 네, 요렇게 또 이제 화이자에서도 좀 만든 이제 치료제가 있어요. 여기 이제 팔십구 퍼센트보다는 낮은 수치긴 하지만, 어, 팍스로비드는 당장 양산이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 좀 써드릴게요. 이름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팍스로비드, 이거는 화이자에서 만들었는데 효-, 효율성이 더 좋지만 지금 당장은 만들기 어렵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렉키로나가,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더 많이 지금 찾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럽 승인을 받은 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또한 유럽 시장 진출에 성공하면 그 다음은 미국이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통과하려면 새로운 장이 열리는 셈이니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중요한 매출처가 하나가 추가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선주패자분들 이렇게 좋은 이제, 어, 렉키로나라든지 뭐 이러한 이제 약이 만들어지는데 주가는 왜 부진할까요? 네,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근데 일단은 이제 셀트리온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게 좀 컸다. 그러니까 이제 렉키로나는 뭐 점막주사 이제 투여 이제 형태이기 때문에 경구용 이제 치료제가 상용화되면서 수익성을, 어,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유럽 이제 승인은 큰 모멘텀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더불어 셀트리온은 렉키로나를 흡입 형태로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경구용 치료제 못지않게 편의성이 높은 방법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추가적 시그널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사실 이제 셀트리온 이제 소액주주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주가가 이제 워낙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아, 이제 셀트리온 소액주주는 주가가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네. 어, 요렇게 이제 이때부터 이제 회사를 믿고 투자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이제 이베스트 이제 투자 이제 염블리 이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그러면서 이제 고점인 사십만 원까지도 갔는데 이제 셀트리온이, 어, 이게 이제 반토막이 났으니 당연히 속이 쓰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주가를 부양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자사주 매입인데요. 아무래도 바이오 기업은 배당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소액 주주분들도 자사주 매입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회사는 그 돈으로 이제 신약 개발이나 뭐 연구를 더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다행히도 이제 렉키로나 이제 유럽 승인으로 인해서 하나의 실마리는 해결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게다가 미국 승인까지 기대해 볼 만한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회복할 수 있는, 어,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보고요. 아, 다만 주가가 연속적으로 가려면 셀트리온의 본업이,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의미 있는 실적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 다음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많이 기다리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일단은 이제 디램 가격에 좀 이제 의견이 분분한데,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어, 불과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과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떠한 흐름세로 갈지에 대해서 좀 문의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답변으로는, 어, 삼성전자 이제 주가가 이제 부진한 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아무래도 삼성전자 주주 <laughs> 입장이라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주가가 워낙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 아, 근데 일단은 이제 디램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네, 어, 이제 업황도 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티에스엠씨에 밀리는데, 어, 공장 증설 이야기는 없고, 어, 그리고 현금은 쌓여, 쌓아만 놓는 듯하고, 아, 그래서 이제 주주 사이에서는 자사주 매입이라도 하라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사실 삼성전자는 업황을 떠나, 어, 뭐 디램이나 디램으로 이제 많은 돈을 이제 벌고 있긴 합니다. 이 디램으로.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 디램은 이제 수익성 위주의 경영을 하고, 어, 그리고 여기에는 번 돈으로는 이제 비메모리 분야에 투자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비메모리에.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즉 이제 디램의 이제 공급은 크게 늘리지 않겠다라는 건데요. 이런 그림을 보면 삼성전자가 디램 업황을 망가뜨릴 생각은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사실 뭐 반도체 회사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좀 생각이 나실 텐데, 이 두 회사 같은 경우, 어, 이제 업황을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사이즈인데, 양사 모두 이제 설비 투자 속도를 조절하겠다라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가장 우려했던 공급 과잉이라는, 어, 걱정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제 삼성전자, 어, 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까요?
어, 바로 엑시노스입니다. 네, 엑시노스. 이게 이제 반도체 칩인데요. 근데 이제 엑시노스 이천이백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실제로 방송을 통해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실제로 제가 요 피피티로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죠. 삼성 엑시노스 이천이백, 이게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오 나노 반도체 생산을 어, 몇 배 이상 늘릴 것이다, 이러면서 제가 방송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시 돌아가서요. 네, 어, 확실히, 어, 요 이베스트 이제 염블리 이사도, 어, 엑시노스를 좀 관점 포인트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엑시노스 이천이백은 이제 스마트폰 두뇌에 해당하는 바로 에이피입니다. 어, 에이피라고 하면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이죠. 어, 사실 그동안 에이피 시장에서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이제 점유율이 더 높았고, 해외에서 판매하는 갤럭시 시리즈에도 스냅드래곤이, 어, 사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러한 이제 스냅드래곤으로 인해서 이번에 출시되는 엑시노스 이천이백은 퀄컴을 밀어낼 만큼 성능이 좋아야 하는데, 아, 드러낸 정보만 보면 개선에 성공했다라고, 어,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일단은 뭐 성공한 건 중요해, 아, 이제 설계는 잘했다는 거죠. 네, 성공을 했다는 것은. 아, 근데 이거를 이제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납품을 하려면. 근데 쉽게 말해 양산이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수율이 좋지 않다라는 외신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수율, 수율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만약에 백 개를 만들었어요. 이 엑시노스 이천이백을. 근데 여기서 고장나는, 어, 요율입니다. 그래서 뭐 백 개 만들었는데 삼십 개가 고장이 났다. 어, 그러니까 불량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불량품이 없으면 없을수록 좋은 건데 불량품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외신에 대한 보도니까 참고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물론 이제 출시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도, 네, 조금 지워드리고 써드릴게요. 출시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어, 요때니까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판단하기는 좀 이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은 이걸 이제 무조건 성공해야 이제 퀄컴과 이제 대등해야, 어, 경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스냅드래곤은 넘어서야 미국 시장 점유율도 높을 수 있고 덩달아 파운드리까지 상황이, 어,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엑시노스는 삼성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라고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했고요. 아, 근데 이 시점에 만약에 나온다면 조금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 그 메리트가 뭐냐면, 어, 일단 이제 홍라희 여사가 이제 상속세 문제로 인해서 무려 일조 사천억이라는 금액을 내년 사월 달까지 이제 계속해서 매도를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좀 맞물려 있는 시기라고, 어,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미래 주가는 알 수는 없지만 어, 이러한 이제 미래 전망치를 보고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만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어, 분산 투자, 분할 투자를 권해드리고 있고요. 삼성전자 플러스 이티에프 종목에, 어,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아, 그리고 삼전불패 여러분들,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어, 보통 영상을 찍으면 십 분 컷으로 이제 전후로 좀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지금 제가 삼성전자와 셀트리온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이제 현대차도 제가 원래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이, 이 영상 혹시 듣고 싶으시면, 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어, 여-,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네이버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기, 어, 지금 이제 유튜브 어, 댓글 부분이죠. 그래서 댓글도 한 번씩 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댓글 부분 여기 이제 클릭이라고 써있는데 요걸 누르시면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제 네이버 카페 화면이고요. 이게 삼전불패 마스코트입니다. 어, 삼성전자에 대한 레포트 또는 뭐 증시 자료, 그리고 삼성전자 이슈, 이티에프 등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까요. 많은 정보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 링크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냥 댓글에서 요거 클릭 누르시면 돼요. 파란 색깔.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